자 다음 미션입니다 자 뮤츠 사업을 점령을 했고 이제 도살장 사업을 이제 점령을 해야되는데요 어 그에 따라서 이제 정보원을 만나요 어, 이리로 왔습니다 자 만나러 가봅시다 자 베어라는 인물을 만났어요 유베 니키 샌미 Oh, I'm gonna marry that girl someday. Bear Donnelly. I own nicky Star. Everything. He has me keeping an eye on the o. meat meatpacking plant. Who's running things over there? Not a job by the name of Sonny. Sonny Yeah, If they can't do it there, they put the hurt to people in the street. Any chance Sonny's around the roberto Fuck no. Sonny only comes around to scare his people into shape. But I'm hearing one of his boys, fella named Ralph, got caught skimming. They're working the bloody bastard over in the slaughterhouse to find out where he's got it stashed. Might be beneficial to pull his arse out of the fire. I'll see what I can get out of Sonny's goons. Watch your ass, Bill. Sonny Blue's people are scared of him. Might not talk. Why not make him more scared? 자, 어 누군가 구출하는 미션이구요 집행관 그리고 신문하기가 있습니다 이제 집행관 설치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집행관 습니다 처리를 해주고요 자 애들이 그냥 무진장 패고 있습니다 지금 친구들 여기 숨어서 처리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화염병으로 처리를 할게요. 자, 처리 완료. 간단하죠? 대충 끝나고, 이제 다음은, 사채업자신문 가겠습니다. 자, 사채업자신문 하러 왔습니다. 아, 알겠어. 미안해. 밥치지 말고, 야, 경고 발령하는도 처리를 하고요. 아, 지금쯤 도착했다고. 빠르게 신문을 하고 도망갑시다. 자, 고용해 줍시다. 자, 도망갑시다. 자, 차르 타고 도망갑시다. 이제 보호비쓰그만곳 보호 가서 처리를 해봅시다. 증언팀은 아이돌 숲 자장이네요 음. 자 돈도 많이 얻어주고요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갑시다 이제 자, 돈도 뿌려주고요. 가만 있어요. 다부여주면 됩니다. 하나, 둘씩 그냥 다 뽀샤 주세요. 다 뽀샤 줬고요 다음에는 이제 피해랑 입히기. 이기좀 많네요, 피해랑 입히기가. 자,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고요. 어, 나머지는 어, 딱히 똑같은 거니까 어, 구출하는 미션으로 가볼게요. 자, 구출하러 왔습니다. 자, 스키릿. 3개, 아, 4 4 Jesus Jack, you j u 이처리주고요이 어, 친구가 아닌가 보네요. 괜히 죽겠네 아, 이 소음기 달린 총은 의외로 어, 실험성이 좋으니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돈도 하나씩 다 먹어주고 이런 직원들은 그냥 내비도 됩니다. 처리. 자 쪽지도 하나 있네요. 자바크에대는 내용입니다. 아너 읽었어 아까. 나가서 여기 회복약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네요. 위로 올라가는 길을 찾아봅시다. 오 셔리. True cat in there. What happened with that Oh man. We went back to her place, plowing each other blind. Well, at least till a mama walks in on us, starts yelling, screaming, threatening. 철이? 아 철이 했습니다 소음기 총이 있으면 매우 쉬웠죠요 난이도가. 별로 들어가면 애들이 있고요. 처리해야 될 대상이 있어요. 자 들어가봅시다. 어걸렸구나 음, 대충 다 처리를 하고요. 아이템도 먹고 나머지 처리를 하도록. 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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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진정해 자, 돈도 다 먹어주고요. 그림도 얻어주고. 돈도 다 싹, 쓸 쓰리 해주고. 자, 이제 저 친구 구하러 가봅시다. 저 목표량은 다, 다 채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대치 입니다 I'm the o n 공 자, 이제 어. 예, 이제 그 배어한테 돌아가서 이제 미션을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락하는 만기였습니다